카센터가 있는데 거길 들어가게 된 거죠. 집 앞에 있던 카센터를. 열여덟 살 때 삼십만 원, 열아홉 살 때 그 이후로 사십만 원. 안녕하세요.
지금 여덟 시도 안 됐는데 엄청 일찍 출근하셨어요.
저희는 업무가 종료되었어도 밤 사이에 뭐 카카오 채널이나 이런 쪽으로 문의도 많이 와 있고 답변 드려야 될 글도 많고, 보통 한 요 정도 시간에 한 여덟 시 직전엔 출근하는 것 같아요.
일찍 이렇게 나와서 하실 게 많으신가 봐요.
근데 업무 시작을 하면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전화 받다가 하루가 다 가버리니까 뭔가를 해야 되는데 집중해서 못하고 아침에 요런 시간이 제일 좋아요. 아직 이거 블루투스도 아직 차지도 않고 있었잖아요. 아, 차지도 않고 있잖아요.
아, 블루투스가 약간 족쇄 같은 느낌이 드실 것 같아요.
아, 힘들어요, 굉장히. 이게 그 귀에 꼽는 거는 썼더니 귀에 염증이 생겨서 막 이렇게 골전도를 쓰고 있는데, 이거는 이거 자체가 머리를 계속 누르고 있으니까 한 점심 지나면은 머리가 지끈지끈하고.
아, 어, 오늘 예약돼 있는 차가 많은가 봐요.
어, 예, 그래도 지금 경기도 너무 안 좋고 한데 다행히 쉬지 않고 일은 하고 있어요. 예약은 꾸준히 차고 있고. 어, 지금 의정부점이 곧 오픈 준비를 하고 있어서 곧 오픈 예정이라 어, 지금 막바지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점검을 위해서 한번 의, 의정부 쪽으로 가고 있어요.
지금 의정부점이 오픈을 하게 되면 몇 호점인 거죠, 그러면?
음, 오 호점이죠. 지금 처음에 일산, 그 다음에 인천, 구리, 김포, 그 다음에 의정부 이렇게 있습니다.
메카닉 본점을 오픈한 지 몇 년 만에 이렇게 오 호점까지 내시는 거죠?
십 년이 됐고요. 십 년이 됐고 거의 이 년 주기로 지점 한 군데씩 늘어난 것 같아요.
그러면은 그 지점들에 계시는 팀장님들은 다 메카닉에서 함께 하신 분들이겠네요.
네, 지금 저희하고 함께 근무하셨다가 이제 한 분 한 분씩 나가서, 원래 딱 그래요. 실컷 알려주면 나가고 알려주면 나가고. 어쨌든 더 성장해서 가는 거니까 저는 응원을 하죠. 의도한 건 아닌데 전부 다 지금 센터 출신들이에요. 저쪽 옆에 문은 열리는 건 이제 공사된 거야?
문 열리는 거예요?
어, 이쪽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.
여기에 뭐 보러 오신 거죠?
어, 이제 오픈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나머지 이제 리프트 설치도 이제 끝났으니까 상태하고 위치, 리프트 위치하고 그런 것들 한번 보러 왔습니다. 지금 확실히 점점점 지점이 오픈하면 오픈할수록 자재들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
그 물론 이제 메카닉과 같은 수준의 정비를 받을 수 있는 건 당연한 거겠네요.
그죠? 각 또 지점별, 지점 택, 팀장님별로 또 주특기가 또 다르, 다 다르게, 다르게 있습니다.
지금 메카닉이 얼마나 많은 차량을 지금 소화하고 있죠?
일산 본점 기준으로는 한 달에 한 이백오십 대 정도 입고가 되고 있어요.
그럼 전체로 봤을 때 지점까지 다 합치면은
그러면 한 달에 오백 대 좀 넘겠네요.
어, 엄청 많은 수입차를 이렇게 소화를 하고 계시네요.
예, 육백 대 정도 되겠군요.
이제 이렇게 사장님이 되셨네요.
이럴 줄 몰랐어요.
<laughs> 제가 알기로는 입사할 때부터 계획을 하고 계신 거라고 알고 있었는데.
<laughs> 그렇죠. 입사 면접 볼 때부터 약간 그런 느낌의 표현을 많이 드렸어요. 일산 대표님한테. 정말 잘 봐주셔서 이렇게 또 공사까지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네요.
이거 오일, 오일 새는데?
그거 아니, 풀었다가 조인 거라서 샌 흔적이 있어요.
정비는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?
고등학교를 좀 일찍 나오게 돼서 나와서 뭐 아르바이트도 하고 하다가 우연치 않게 아버지가 다니시던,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 손잡고 따라다녔던 카센터가 있는데 거길 들어가게 된 거죠. 집 앞에 있던 카센터를. 그래서 처음에는 나이도 어리고 공구 쓰는 요령도 몰라서 힘도 없고 굉장히 많이 혼돈하고 맞으면서 일, 그때는 맞으면서 일했죠. 그때는 뭐 격주 일요일 휴무, 그러니까 한 달에 두 번 쉴 수 있고 점심시간 그런 것 전혀 없죠. 추울 때 아주 춥고 더울 때 아주 덥고. 솔직히 지금 다시 하라 그러면 못할 것 같은데 그때는 원래 이런가 보다 하고 하는 거죠. 그냥.
혹시 그때는 얼마를 받으면서 일하셨는지?
열여덟, 열아홉 살 때, 열여덟 살 때 삼십만 원, 열아홉 살 때 설 상여로 십만 원 보너스를 더 주셨는데 그 이후로 사십만 원.
와.
여기다 계산해 갖고 끊었거든요. 그러면 뒷범퍼가 여기까지 오고요. 그 다음 제가 여기 사람 지나가고 이렇게 딱 네, 뭐 공구, 공구통 들어오고 뭐 해도.
근데 그치? 근데 이만큼은 또 선반을 짜야 되니까
네. 아니요, 선반 안 짤 거예요.
뭐 공구 올려놓고.
일단 어, 삼 년 넘게 잘 다니던 메카닉 일산 본점을 이제 퇴사를 했고, 일산 본점과 이제 동일한 아니면 그 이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많은 걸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
비엠더블유를 처음 들어가게 된 이유가, 처음에는 뭐 검정고시 출신의 기능사 자격증 하나 있는 사람, 일반적인 스펙이었다 보니까 어디를 이력서를 써도 다 취직이 안 되는 힘들었던 상황이었고, 그래서 한번 심하게 눈을 다쳐서 일을 잠깐 쉰 적이 있었는데, 그때는 치킨 배달하면서 그 새벽에 또 밤에 이제 공부를 해서 정비 기사를 취득을 했고, 그 기사 자격증 때문에 비엠더블유의 서류 전형을 통과할 수 있었죠.
<laughs> 아,
근데 그때 미친 듯이 공부를 하고, 그때 뭐 고등학교도 어떻게 보면 제대로 안 나와서 수학이나 이런 부분이 좀 약한 부분이 있었는데, 갑자기 역학, 열역학 같은 거 공부를 해야 되니까 막 머리가 터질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막 하다 보니까 아, 되는구나. 근데 그런 힘을 또 계속 이어서 계속 공부를 하게 된 거죠. 그냥 어떻게 보면 그때 불 붙어가지고 계속 공부하다 보니까 기능장을 취득하고, 또 같이 병행하면서 bmw 자체에도 라이센스가 있는데, 어, 총 다섯 단계가 있는데 네 번째까지 취득하고 나온 거죠. bmw 마스터 테크니션 시험을 봤는데, 시험 마지-, 아, 이게 마지막이다 생각을 하고 시험을 봤습니다. 근데 결과날 딱 봤더니 떨어졌어요. 떨어져서 그래서 바로 그날 사직서를 냈습니다. <laughs> 원래는 저는 이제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, 근데 이제 다른 동료분들이 제가 이제 그 시험 떨어졌다고 그 홧김에 지금 사직서 낸 줄 알고 굉장히 오해를 했는데, 그 당시 아마 합격자 발표했을 때쯤이 저 일산 본점 계약 직전이었을 거예요.
아,
직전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아마.
메카닉을 위해서 퇴사를 계획을 했었던 거군요.
예.
그 혹시 이제 뭐 정비소 이름이 뭐 무슨 모터스 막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메카닉이라는 이름 쓰게 된 계기가 있는지.
어, 있었어요. 제가 오픈 준비를 할 때, 어, 상호를 어떻게 해야 될까. 근데 무슨 무슨 뭐 대, 뭐 디, 뭐 제가 임대섭이니까 뭐 디에스 모터스 막, 아, 이런 거 너무 싫어서 막 별의별 걸 다 생각을 했는데, 어, 어, 이거 괜찮겠다 싶었던 게 막 카카오토.
<laughs> <laughs>
<laughs> 근데 이미 그런 건 있고 다 그, 그런 것들은 다 있었고, 다른 동료가 저한테 어, 선배님 오늘 메카닉 팀 회식이 있어요 라-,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
아, 아,
어, 하고서는 가만히 생각해봤는데 왜 내가 메카닉이라는 생각을 안 했지?
음,
그 너-, 너무 그냥 직관적인데 왜 이런 생각을 안 했을까 하고서는 전국에 또 이제 메카닉이라는 정비소가 있는지 찾아봤는데 없었고,
그쵸. 음,
그래서 메카닉을 하게 됐죠.
그러니까 외국으로 가면 그러니까 정비사 이렇게 써 있는 거랑 마찬가지 아닌가요?
정비공?
정비공. <laughs> 아무래도 이제 bmw 출신이시다 보니까 bmw 차량들이 많던데 혹시 슈퍼카들은 안 하시나요? 정비를?
슈퍼카는 안 하는 게 아니고 제가 못 하는 거죠. <laughs> 제 전문 분야가 아니니까. 뭐 메인터넌스나 뭐 하체 교환하거나 이런 거라 하라고 하면 하겠는데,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 항상 변수가 생기고 문제점이 생겼을 때 어, 그 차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없으면 바로바로 대응이 안 되는데, 그렇게 대응도 안 되면서 막 하고 싶지는 않아요.
아, 마찬가지로 국산차를 안 보는 이유도 같은 이유인 거죠?
국산차도 몰라요 이제. <laughs> 어, 이제 멀리서 뭐 이제 남양주 또는 이제 의정부 쪽에서 멀리서 오시던 고객분들은 이제 가까운 곳에도 메카닉이 이제 오픈을 예정이니까 많이 방문해 주시고, 저희 구독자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의정부점에 손님 뺏기는 거 아닌가요? 일산 본점이?
그 전에도 다 잘라쳤어요. 인천 쪽, 구리 쪽, 이 김포 쪽. 근데 뭐 뺏긴다기보다는 저희 지점이 생겨서 또 함께했던 동료가 더 잘 되기를 더 기원하죠. 음, 괜찮아요, 저는.
Summer heat.
다음, 다음에 뵐게요. 네.
자동차 정비를 이제 배우고 있는 친구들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실까요?
아, 생각보다 힘든 직업이에요. 이게 뭐 한번 배워놓으면 계속 가는 것보다 차는 계속 변하고 새로운 기술이 생기고 하니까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또 직종 중에 하나고, 옛날에 뭐 할 거 없으면 뭐 기술 배워서 먹고 살아라 이런 식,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안 되고, 정말 차를 좋아하고 손재주에 대한 센스도 있어야 되고 이론을 겸비할 수 있는 머리도 있어야 됩니다. 준비된 사람만 하세요. 힘들어요. 어, 저는 이제 항상 일산 본점에 있고, 어, 지점들도 순회를 하면서 이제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뭐 일산 본점뿐만 아니라 저희 각 지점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그래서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은, 어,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고요. 어, 즐거운 명절이 끝났겠구나. 어, 명, 어, 명절 보내셨으니까 또 열심히 파이팅해서 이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Like summer air through window cracks. Mm. Oh, it feels.